꽁하 꽁설입니다. 오늘 밤 7시에 로아에서 갑자기 특별방송을 진행을 했는데 신지역이라든지 골드에 대한 내용, 또 밸런스에 대한 언급까지 굉장히 내용이 알차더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쉽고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삐. 첫 번째는 볼다이크입니다. 볼다이크의 경우에는 현자들의 도시로서 입장 레벨은 1525로 설정이 되었으며 볼다이크의 레이드인 혼돈의 상아탑의 난이도는 노멀과 하드 두 가지로 노멀은 1600, 하드는 1620으로 설정이 되었으며 총 4단계의 관문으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관문들을 살펴보자면 1관문의 칼테이아는 식물형 몬스터로 출시를 하였으며 약점을 공략 시 수월하게 공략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2관문의 라카이소스는 이번에 zoom in, zoom out 기능을 추가한 보스라고 합니다. 다음 3관문 파이오는 사족보행과 이족보행 두 가지로 나뉘며 일리아칸의 입수 시스템도 도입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4관문은 스포일러가 될 수 있다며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보상에 대해서도 공개했는데 현재까지 있는 골드 보상 중에 가장 높게 지급이 될 예정이라고 하며 엘릭서도 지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연성 시스템입니다. 연성 시스템이란 엘릭서라는 중요한 아이템이 들어가는데 혼돈의 상아탑 노멀과 하드에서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노멀에서는 영웅 등급이, 하드에서는 전설 등급이 나올 예정이며 성능의 차이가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래서 이 연성 시스템은 현자들의 조언을 통해 유리하게 진행할 수도 있으며 또 3명의 현자들 중 한 명만 선택해주지 않는다면 다른 옵션과 연성을 바꿔버리게 한다든지 하는 혼돈 기능에 대해서도 소개했습니다. 또한 방어구 부위별 전용 옵션의 강력한 효과에 대해서도 전했는데 자세한 내용은 역시나 출시가 되어야 알 수 있는 부분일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레이드 보상 변경사항입니다. 이제는 군단장 입장 3회에서 엔드 콘텐츠 3회로 변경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둘의 차이점을 이야기하자면 기존에는 군단장 3회를 잡으면 더 이상 돌 수가 없었지만 이제는 골드는 받지 못하지만 돌 수 있게 만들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현재는 일리아칸, 하브, 쿠크를 돌면 나머지 군단장은 돌 수 없었는데 이제는 세 가지 엔드급 보스를 잡고도 발탄이나 비아키스를 돌 수는 있지만 골드 보상은 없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6회 제한 캐릭터 이외에 나머지 캐릭터들은 더보기를 무료화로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네 번째는 에브니 큐브입니다. 에브니 큐브는 회랑과 큐브가 합쳐진 형태로 4개의 스테이지로 이루어질 예정이며 새로운 기믹이나 놀이도 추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존에 가지고 있던 보스러시의 큐브 쿠폰은 추후 변경이 될 예정이며 에브니 큐브 보상에 대한 내용도 추후 공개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섯 번째는 가르가디스입니다. 가르가디스는 1610레벨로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섯 번째는 밸런스 패치입니다. 가장 민감한 주제라고 볼 수 있는 만큼 이번 밸패로 다양한 이야기가 있었는데 그에 대한 답변으로 개발사가 생각하는 밸패의 방향성에 대해 총 5가지를 소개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자면 하나는 모든 콘텐츠를 못 깨는 클래스는 없게끔 하자. 둘은 클래스 간의 격차 완화. 셋은 현재 클래스 간의 밸런스 편차보다 환경에 대한 편차가 더 큰 것 같다며 보스의 차이라든지 크리티컬 같은 부분에 대해서 언급하였습니다. 넷은 정말 불합리하거나 과한 스트레스를 주는 스킬들의 개선으로 예를 들면 인파이터의 전진의 일격 3초 공증 같은 것들에 대해서 언급하였으며 또한 추가로 모든 불편함을 해결하진 않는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그 이유로는 불편함을 이겨냈을 때 고점을 가는 장점이 있을 때를 언급했습니다. 다섯은 각 클래스의 아이덴티티를 해치지 않게끔 하는 게 목표라고 언급하였습니다. 일곱 번째는 이동효과 아바타입니다. 현재 개별 클래스 단위에서 뿌리 클래스로 변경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덟 번째는 AOS입니다.
개인적인 사심은 없었으며 컴퓨터는 반복된 패턴으로 하지만 사람들 간의 경쟁으로 좀 더 질리지 않고 재밌는 로아를 만들려고 그랬다고 합니다. 아무튼 현재 잠정적인 연기를 한다고 밝혔습니다. 아홉 번째 MOD입니다. MOD의 경우에는 담당자가 나누어져 있으며 또한 거의 들어가는 비용도 많지 않아 MOD로 개발 일정이 늦어지는 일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열 번째는 신직업 남 인파이터입니다. 많은 분들이 스트라이커랑 겹치는 포지션에 대해서 반문을 제기하였고 그에 대해 운영진들도 납득이 되는 만큼 현재 시간이 아직 있기 때문에 심사숙고해서 고민 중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빠르게 정리를 해봤는데 제가 빨리 정리하다 보니까 혹시라도 잘못된 내용이 있다면 제가 고정 댓글을 남겨두겠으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그럼 빠빠랑!